매달 천만 원을 현금으로 드립니다. 고정 댓글 참고하세요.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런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추세가 전환이 됐다라는 증거예요. 미국 기준금리가 오 퍼센트대 이상이기 때문에 예전 같은 뭐 이런 상승장은 사실상 이게 물리적으로 불가능하긴 하지만은 일 년 넘는 하락장에서 추세가 전환이 되고 그렇게 엄청난 호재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며칠 만에 빡빡빡 오르죠. 이런 게 추세가 전환이 되고 힘이 생긴다라는 거죠. 바이낸스 좌우창펑 소송 이야기 하면서 에스이씨랑 뭐 합의를 했다 그러면서 찔끔 또 오르고, 최근 들어서 가장 큰 이슈가 뭡니까? 블랙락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블랙록이 무엇이냐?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데 일경을 굴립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블랙록이 이티에프 신청을 하면은 대부분이 승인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도 신청을 하면은 승인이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 심리 때문에 오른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만큼 오른 거죠, 최근 일주일 동안. 하지만 또 하나 봐야 될 것, 상승장에서는 악재 해소다 이러면서 올랐지만은 하락장에서는 어떤 호재가 나와도 아 이제 호재 나올 게 없다, 이제 끝이구만 씨부레 것 이러면서 개같이 하락합니다. 추세가 전환이 됐다는 점과 심리가 바뀌었다는 점. 밴드 위에 개미들 다 물려있는데 이걸 살려줄까요? 예전보다는 많이 물려있긴 하죠. 이천십팔 년이나 이천십오 년 요럴 때 매매할 때는 주식이고 비트코인이고 좀만 하락하면은 바로 도망친 다음에 적금을 쳐 들어버렸습니다. 요새는 근데 머가리가 똑똑해져가지고 오히려 하락을 하면은 더 투매를 하면서 더 버텨요. 그래서 몇 년 전보다는 선물이고 선물이고 아직 물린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죠. 더 떡상시켜서 탈출을 시켜줄 것인가 라는 것인데, 어차피 뭐다? 개미들은 요만큼 떡상해도 익절을 못합니다. 십분의 일만 탈출을 해도 이게 얼마예요? 이만큼 끌어올린 자금을 날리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옛날처럼 육십팔 케이, 육십 케이 요까지는 떡상을 안 시켜줄 것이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비트코인 현물 대량 매수다. 블랙록은 십조 달러의 자산을 운용하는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다. 블랙록이 돈이 많기 때문에 이게 승인이 되면은 비트코인 현물을 더 매수를 할 것이고, 얘네만 사겠습니까? 개미들하고 다른 기업들하고 또 살 것이고, 비트코인에 대한 신용도 올라갈 것이고, 그런 기대 심리로 올라가고 있는 것이죠. 비티씨엑스라고 해외 거래소인데 나름 그래도 잡거래소는 아닌데 운영이 종료가 됐네요. 칠월 십구일까지 출금 지원하고, 한국 유튜버들 중에서도 비티씨엑스 광고하는 유튜버들도 좀 있고, 이거 봐봐, 저한테도 광고 제한이 뒤지게 많이 왔거든요. 거래소 선택은 참 잘했어. 비트코인 매매는 역시 비트겟에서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에프티엑스나 비티씨엑스 거래소 선택해서 광고했어봐요. 욕도 뒤지게 먹었겠죠. 형이 예전부터 미꾸라지처럼 잘 빠져나가잖아. <laughs> 미꾸라지처럼 잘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이게 view입니다, view. 유연하게 미꾸라지처럼 가늘고 길게 살아야 돼요. 사건 사고 때도 보면은 사실상 Jungbaewoo는 이미 방송을 그만뒀거나 아니면 어디서 뒤지게 두드려 맞고 사망을 했거나 했어야 정상입니다. 나락을 몇 번을 갔는지, 고소를 몇 번을 당했는지, 자숙을 몇 번을 했는지 셀 수도 없어요. 하지만 Jungbaewoo는 살아남았다는 거죠. 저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저를 더 강하게 할 뿐입니다. 뭐야 씨발. 호재가 들어왔습니다. 비트코인 업비트에 매도 걸어놓은 게 체결이 됐다고 갑자기 개떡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래서 체결이 됐네요. 두 달 전쯤인가 삼천팔백만 원에 천만 원인가 이천만 원 걸어놨는데 이게 체결이 됐네요. 이십구 케이를 넘었습니다, 여러분들. 화석 갈그리가 이런 상승 얼마나 오랜만에 보는 것인가. 와, 또 가나요? 어, 뭐야 이거. 이십구 케이 넘고 바로 이십구 점 이까지. 이거 이거 찐 상승장인가? 일주일 전만 해도 세상 하직하고 싶었거든요. 자고 일어나면 사천만 원씩 없어져 있더라고. 어, 뭐죠? 시기상조였나요? 아하, 지금 저항 맞고 떨어지고 있는데 retest라고 치자. 저도 익절 좀 하고 싶습니다 진짜. 저도 이제 집 좀 사야 되지 않겠습니까? 평생을 월세만 살면서 이지랄병하고, 저도 이제 집도 사고 결혼도 하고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 번만 익절 좀 합시다. 씨부레건. 어허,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싶은데 희말따기가 있었는데 사라졌습니다.